착한데 은근히 강단있는 사람 특징 6가지. 첫째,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낸다. 좋고 싫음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을 하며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중요한 순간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전달한다. 둘째, 선을 넘으면 단호하게 말한다. 선을 넘으면 무례하지 않는 선에서 예의를 지켜 말하고 반복이 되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돌아선다. 셋째, 이용당하는 관계는 스스로 끊는다. 자기만의 기준과 가치가 확고하기 때문에 곁에 속내가 검은 사람이 있으면 휘둘리지 않는다. 넷째, 행복을 스스로 찾는다. 자신의 행복은 스스로 찾는 것임을 알고 자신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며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 즐거움을 찾는다. 다섯째, 자존감이 높다. 자신을 아끼기 때문에 홀로 있는 쓸쓸한 시간을 가치없이 보내지 않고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여섯째, 남의 인생에 참견하지 않는다. 평소 열심히 살기 때문에 남을 신경 쓸 여유조차 없고 뒷담화를 하는 사람과는 멀리한다.